잠깐 기다려, 차차. 차차, 가사를 음미해야 돼. 고양이 동절이. 차차 어디 가지 말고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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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뭐 하는 짓이야? 그치야?
거기서 들어.
어휴. 에이, 다리 아파.
To make you feel my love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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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차차, 엄마 노래 들었어? 차차차차. 차차.
님이요.
그냥 쌍욕을 해라. 쌍욕이 날 것 같아.
아, 제가 봤을 때는 어려진 게 아니라 멈췄어 형.
맞아.
그건 그래.
맞아.
어, 그런 거야.
근데 멈춰있다는 말 너무 감사하다. 피부 관리 비법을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졌어.
어, 요거 기분 좋지.
티.
쟤 뭉치래.
이게 목주름이 제일 노화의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목은 어떻게 성형도 안 돼요.
근데 그게 형 효과가 있어요? 일일 일수.
아니 내가 사실 그래서 피부과를 가서 피부 나이를 측정해봤어요.
왜 그래?
실제로 이거 기계에 이렇게 대고 하는 게 있거든.
응. 응.
40살 나왔어. 피부 나이가.
그럼 근데 실제 나이가 50이잖아.
아니 47. 에헤이.
에이.
그러니까 어쨌든 7, 8살을 깎은 거잖아.
어, 그러네.
그러네. 특별한 걸 안 하고 근데 팩이 효과가 있는 거야.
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.
이 피부네.
맞아.
아 피곤하다.
어, 저렇게 땀 보란 듯이 저렇게 그냥.
아유 됐어요 됐어요. MBC 방송 연예대상 대다.
아, 처음
대상 나 혼자 산다의 전현무.
와. 와. 야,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어머, 어머, 어머.
아 저때 기억나 다리 힘 없어진 거.
2022 대상 전현무 씨.
이야.
누가 2회.
MBC 연예대상 축하드립니다.
야, 전현무 씨.
전현무. 8년 동안 MBC에서만 무려 세 번째 대상을 수상하셨네요.
야, 한 번도 어려운데.
기한 덕분에 눈물 쏙 들어갔어.
근데 묘하게 되게 잘했어, 진행을.
아니 잘 아니 잘 쪼더라.
그러니까. 근데 이제 대상 전현무 써있을 때 어땠어요, 기분이?
아, 진짜 좀 애매했거든요, 저는.
왜? 뭐, 뭐가 애매해?
정말, 어, 어, 아,
어.
아, 이게 또, 아, 형 삐질 것 같아.
어, 지금 쪼래 지금 좋아. 아니었으면 했었어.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아,
내가 생각한 형은 좀 더 강력한, 완벽한 대상이 되길 바랬어.
인정해요, 인정해.
형, 형, 내년에는 좀, 아, 내년이 아니지. 올해 진짜 좀 압도적인.
응.
좋은 환, 그, 좀 부탁드릴게요, 형님. 어, 압도적인 활약.
화답 좀 해주세요.
실적이 좀 그랬어요.
예.
미미하다.
아니죠. 강력했죠.
우리가 이제 일주일이라고 안 할게.
와, 나 근데 대상 받고 이런 코멘트는 처음 들어봐. 좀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.
약간 그 비평가 느낌이었어.
어, 맞아, 맞아.
아니, 왜냐면 형, 형한테 저는 기대치가 엄청 높기 때문에. 형은 저의 스타잖아요. 형의 역사를 같이 해서 영광이에요.
어.
진심이지? 예.
구찌 발, 구찌 발.